지난화 이야기.
끝까지. 치, 죽어. 어?
내 여자 건들지 마.
대식가?
오랜만이네. 왜 그렇게 많이 다친 거야?
대식가, 네가 어떻게 사람으로...
글쎄. 눈 떠보니 사람인걸?
대식가,
아, 아직 싸우는 중이거든. 울지 마라.
보고 싶었단 말이야.
나도 많이 보고 싶었다.
앞으로 나 두고 어디 가지 마.
걱정 마. 어디 안 갈 테니까.
응.
그럼 둑하고 저 앞에 있는 녀석부터 혼내줄까?
어?
나의 수명 10년을 더 줄게.
10년이나?
괜찮아. 난 다시 살아났고 인간이기에 남은 수명은 80년이나 돼.
어, 어.
가져가. 일적주법 수명양도.
고마워, 대식가.
별 말씀을 다녀와.
응. 일척주법, 10년의 수명.
이 기운.
도망쳐!
죽어. 아, 얘들아, 선생님이 지켜주지 못해서 미안해.
좌절하지 마.
어?
너가 지키지 못했지만 저 아이들의 죽음으로 넌 다시 한 번 더 성장한 거잖아.
어.
어, 라테, 어?
아, 얼굴들은 다 처음 보겠네. 난 대식가. 죽이기도 했고 주령이기도 했고 인간이었던.
네? 대식가라고요? 라테한테 얘기 많이 들었어요.
신기하네요. 라테야, 괜찮아?
응, 괜찮아. 다들 무사해서 다행이다.
너 덕분에 무사한 거지.
너희를 또 다시 잃을까 봐 무서웠어.
어?
다신 떠나지 말아줘. 나한테는 너희가 전부니까.
<laughs> 알겠어.
안 떠날게.
라테, 그만 기운 차리고 하나만 물어보자.
응.
너희가 주술고전 비웠다는 거 주저사들이 어떻게 알아낸 거야?
어? 그건 나도 잘...
내가 봤을 땐 라테와 너희만 온다는 걸 진작에 알고 살해된 거 3명과 사멸된 거 2명만 보낸 것 같아. 이 정도면 너희를 처치할 수 있다 생각한 거지.
그럼 주저사들은 모든 걸 알고 있었단 거야?
어, 옥규와 달이 그 녀석들도 함께 온다는 걸 알았다면 진작에 공격도 안 했을 거야. 본인들의 피해도 있을 테니까.
어떻게 알아낸 거지?
뭐,
응? 어? 어? 아, 저 아니에요. 아, 예, 전 과거의 주술사라고요. 아, 그런 눈으로 쳐다보지 마세요. 에? 아, 저 믿어주세요. 네, 진짜. 에? 아,
아무 말도 안 했어. 그리고 넌 딱 봐도 아닌 것 같아.
네?
너한테서는 전혀 강한 기운이 느껴지지 않거든.
아, 어? 아, 칭찬 아니잖아요. 아, 그리고 저 강해질 거거든요.
그래, 그래라. 피곤한 동료를 하나 늘렸네.
아, 달이 친구거든.
다리가 데려온 녀석이면 더더욱 믿을만하겠네.
대식가,
어,
잠시 블던이랑 미요. 핑구 좀 부탁할게.
뭐 하려고?
학생들 춥겠다.
아, 그래. 잘 묻어주고 와라.
이 안에서 우리가 느꼈던 기운이 주저사일까? 아님 능남이일까?
능남이 확실해. 이 개구멍으로 나와서 뛰어간 능남이의 기운이 미세하게 남아있어.
그래? 그럼 능남이는 이곳을 나와 뛰었다는 거네.
어.
난 들어가야겠다. 이 안에 주저사들이 있을 것 같으니까.
난 능남이의 기운을 쫓을게. 학생이 먼저거든.
학생이 먼저여도 너부터 챙겨라. 아까처럼 기절하지 말고.
이번에는 방심 따위 하지 않아.
어련하시겠어. 가라. 난 간다.
아.
여긴 왜 이렇게 좁은 거야? 입구다.
음?
반가워. 기다리고 있었어.
뭐냐, 너 녀석은.
주저사.
뭐? 주저사 감히 내 앞에 당당히 앉아있어. 죽고 싶은 거냐?
어차피 안 죽일 거잖아.
왜 그렇게 생각하는 거지? 당장이라도 죽일 수 있는데.
넌 이곳에서 엄청난 주력을 느껴 이곳에 온 거겠지만 이상하게 나만 있으니 무언가라도 알아내려고 날 죽이지 않을 거야.
완전히 날 꿰뚫고 있네.
<laughs> 맞아. 진정 좀 하고 앞에 있는 의자에 앉아. 이야기 좀 하자.
그래, 어디 한번 말해봐.
난 너와 협상을 하고 싶어.
어?
너가 내 조건만 잘 따라준다면 너와 너 동료들은 건들지 않을게. 뭐, 주령까지도.
조건은?
모든 주저사들을 살릴 수 있게 도와줘라.
어? 그딴 조건을 내가 받아들일 것 같냐? 어?
듣던 대로 상당히 무식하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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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이게 내 술식. 공간을 자유롭게 바꿀 수 있으며 위치까지도 옮길 수 있어. 그 안에선 나 또한 자유자재로 이동할 수 있고.
그래, 이 안에서는 너가 무적이라는 거지?
정답? 난 어디에도 있거든.
너의 말은 이해했어. 만약 그 조건을 거절하면,
주술사뿐만 아니라 주령과의 전쟁도 시작되는 거지.
반대로 그 조건을 승낙했을 때 너를 어떻게 믿어야지?
왜 못 믿어? 믿을 수밖에 없을 텐데.
뭐? 너가 주저사들의 아버지라도 되는 거냐?
정확해. 내가 주저사들의 아버지거든.